그래서 그냥 이렇게 전혀 없이.
여섯 거 하나에서 먹을까?
아, 찰옥수 꿀먹지 마요.
알바 모찌 이거 3개 들어간 거.
저
혹시 요거 떡 먹어도 될까요?
상관없어.
아, 없어요? 감사합니다.
끝났다. 약간 평화롭다.
아, 진짜 예쁘다. 음.
이런 건 나중에 시키면 되겠다. 신발 개 귀여워. 야, 이거 집게 낭만이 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크레용이다.
응.
아, 미친. 이거 주고 싶다.
돈 내놔. 귀여워.
응, 예쁘다. 이거 내 동생 이렇게 바지 입어.
야, 이거 귀엽다, 이거.
내가 그거야 초매매함. 나중에 정말 정말 잘하던
송포 어느 분이세요?
저요.
네.
야, 근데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얼음 아이스크림?
어, 뭐야, 나 이제 봤어. 나 빨간 줄 알았어.
이거 샀잖아.
아, 샀어? 니 뭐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걸 봤던 것 같은데.
말차 향이.
응, 소리. 해놓자.
응. 별로야?
건강한 맛. 진심이야, 니?
응.
망했는데? 니 내 앞에서 더 조롱하고 싶대.
응, 맞아.
아니, 두 번밖에 안 일어난다고? 나 이미 한 번을 했는데, 그러면?
그냥 한 네 번 해도 될 것 같아.
너무하다. 맞지?
응. 어, 넘치겠다, 야. 야, 누가 봐도 넘치.
맞네. 아니, 이때 진짜 우리 결혼한 줄 알았는데.
진짜.
이지랄. 어, 이거 봐, 이거. 붕붕 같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은.
나 블로그에 정리해서 올려줬으면 좋겠다. 네가 말했던 공놀이.
응.
아, 진짜 졸기.
보다.
얼마지?
2,000원.
약과만.
어떠세요?
약과 너무 맛있어요.
약간?
근데 혹시 너무 달까봐 어르신.
그치요? 저는 꾸준히 전방차가 꾸준히 잘 나가는 게 술집에서 차 이렇게 오래 드시는 분들
음. 대박. 귀여워.
되셨습니다, 선생님. 네.
팩도 고급져?
응. 응.
이게 좋다. 포장 되게.
한아름.
<laughs>
손님이 주문하셔가지고.
11시 반, 12시 정도 도착하는 거.
거리가 좀 멀잖아.
나가야 그래서 거기로 내가 오라고 한 거야. 거기 아니더라도 뭐.
뒤에 이제 할부가 다 끝났어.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한 1, 2년 정도 돈 모아서 네 차를 뽑아주겠다.
감사합니다.
대를 불러갖고 예축이 다 돌리고 트랙터로 땅 뒤지고 뭐 이러니까 한 월급을 20만 원 내가 그때 우리 센터장한테 나 신용대출 받아갖고
야, 잘 나온다.
이거랑도 너무 잘. 우리 오늘 저녁 못 먹겠는데?
너 씨 아파트 사야 되는데
진짜 맛있겠다.
어, 따뜻해.
여기까지 합하면
어떻게 먹어야 돼?
요번에는
줘야 되니까 세무사랑 연락도 많이 하고.
대단하다고 해주면 되는 거야?
보냈어.
그만큼의 보상을 그래도 보상을 해줬다.
응?
진짜 맛있어.
그게 더 맛있어?
응.
진짜?
진짜 맛있어.
안 하는 게 다 창업가고 스타트업이고 난 뭐? 돈 모아둔 게 있는데 막 형 이렇게 하면 수찬이 닮았네 수찬이.
아, 먹어. 뒤에 줄 세 개 봐.
못 되겠다. 미쳤다.
와.
야, 미쳤다.
와.
가자.
했어요. 첫 번째 트레이에 음식을 내리신 후 보통 보내기 버튼을
야, 양이, 이게 양이 무슨 일이야?
진짜.
눌러주세요.
손 4개 펼치면 겨우 맞겠다. 어떻게 이거? 무슨 일이야?
먹어보자.
짝 채우고. 야, 이게 무슨 일이야? 들어온 것 같거든?
어, 어.
이거 하면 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치가 진짜 킥이다. 뭔 일이야?
이거 한 4시간은 쉴 것 같아.